아, 그쵸. 힘주면 뒷땅 맞기도 하고. 예. 아, 왼쪽 좋았습니다. 아. 좋아요. 이제 아시네요. 발 들고. 그렇죠. 우와. 우와.
와.
와, 73.3.
네.
오늘 대박.
와. 79.
방향도 어때요?
예.
60, 160. 아니, 지금 볼 스피드로 60 나갔어.
4년을 독학을 했는데 이제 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평소에 즐겨보던 프로님 영상을 보다가 이제 레슨 신청하게 됐는데, 이게 독학하시는 분들은 또 자기만의 좀 곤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나는 무조건 좀 다르겠지 하는데 그건 이제 절대 아니고 꼭 레슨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신세계를 좀 맛보게 되니까 좀 추천드릴게요. 네. 또 평소에 뭐 드라이버는 60 초반대 이렇게 나오다가 저기 연습 레슨을 받고 최대 볼 스피드 73.3까지 나와서 네, 비거리 260 이상 나오는 이제 그런 신세계를 맛봐가지고 굉장히 이제 손맛 좋은 레슨 받았습니다. 네.